안녕하세요. 맘스 박은하입니다. 어, 지금 애기들 어린데 이유식도 만들어야 되는데 날도 덥고 너무 힘드시죠? 간단하게 맘스 간편올게 쌀가루 단호박 들어있는 쌀가루와 함께 오늘은 흰살 생선 넣은 미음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뜯어서 냄비에 붓고 물을 종이컵 한 컵만 부으세요. 그리고 끓이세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을 조금 줄이세요. 줄인 다음에 어른 수저 한 수저 정도 분량의 흰살 생선이에요. 흰살 생선을 넣고 그냥 같이 끓이세요. 덩어리째 넣으셔도 돼요. 저희 맘스의 간편올게 쌀가루는 그냥 쌀가루가 아니에요. 특허받은 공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소화 흡수는 높이면서 그리고 영양소도 극대화시켰어요. 그냥 일반적인 쌀가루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에 이제 흰살 생선 같은 걸 넣어서 같이 갈아버리면 흰살 생선 미음이 되지요. 소고기 나오면 소고기 미음이 되고요. 흰살 생선은 금방 익어요. 한 삼, 사 분 정도면 완성됩니다. 덩어리져 있으니까 집에 있는 블렌더로 갈아요. 흰살 생선 미음이 완성됐습니다. 소고기 미음 같은 경우에는 아주 곱게 갈아야겠지만 흰살 생선은 그렇게까지 곱게 갈지 않아도 돼요. 흰살 생선이 조금 덩어리져 있어도 혀와 입천장이 만나면서 부서지거든요. 더운 날씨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